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시편 50편입니다. 제목은 감사로 제사를 드림. 심판이 두려워 제사를 드리나요? 구원이 감사해 제사를 드리나요? 구원은 심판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죄와 악을 심판하시며 환난으로부터 성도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성도들은 하나님과 제사로 언약한 자들입니다. 죄와 악을 버리기를 주저하면 하나님께 위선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죄와 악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구하면 감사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성도는 심판 중에 구원을 얻고 환난 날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시편 50편 1절부터 23절까지 낭독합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셀라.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네 하나님이로다. 나는 네 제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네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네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는 자입니다. 시편 50편 1절부터 23절까지 낭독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위선의 제사를 드리고 어떤 사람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일까요? 위선의 제사를 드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자들입니다. 왜 두려워하냐면 죄와 악을 내려놓기 주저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려움은 죄와 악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두려움입니다. 한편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다 내려놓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것이 전혀 아깝지 않고 하나님께 기꺼이 자신의 제물들을, 희생 제물들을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여 자신의 모든 죄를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아는 사람들은 죄와 악을 미워하는 자들입니다. 그 죄를 다 내려놓고 싶어하는 자들입니다. 죄와 악이 환난임을 아는 자들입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는 자들, 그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의의 길을 따라서 가는 동안 세상의 죄와 악의 환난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